다른 네. 아, 일 번은 네, 아까 그 풍산자 첫 번째 문제처럼 알고 보면 되게 허무한 문제네요. 여기가 육십 도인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그냥 풀립니다. 이알 sin 뭐 B 뭐 이런 식으로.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육, 육 곱하기 sin 육십 도 하면 각 나온다고. 네. 외접원의 지름을 안다는 게 굉장히 강력하네요. 그죠? 이 삼각형 외접원이니까. 네, 두 번째 거 봅시다. 두 번째 건 그냥 공식으로 확인하는 것 같고, 어, A가 삼이라면 어, 아마도 이제 C가 이 루트 삼 사인 C가 되느냐 라고 하는 건데, 네, 이 각에 대한 사인 값하고 이렇게 이렇게 관계하고 이렇게 관계를 보는 거 같죠, 그죠? 그래서 네, 뭐 말하자면 이런 거지. <clears throat> A 대 C는 A 대 C는 사인 육십 도 대 사인 C야. 그럼 이제 이런 식의 식이 나오는지 확인하면 될 것 같아요. 사인 육십 도가 이분의 루트 삼이잖아요, 그죠? 네. 그러니까 네, 이분의 루트 삼 C는 A 사인 C인데 A가 삼일 때라고 했으니까 삼 사인 C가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걸 이항해서 정리하면 이게 되는지 확인하면 되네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는 코사인 법칙 이용한 것 같죠? 음, 그런데 어디 봅시다. 아, 코사인 법칙에 매치를 시켜서 볼까? 그냥 이렇게 할까요, 여러분? 그 왜 이거 공식이 이에이비분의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c제곱이잖아요, 그죠? 그거 같았으면 좋을 것 같지 않아요?
이것도 이씨에이분의 C제곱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니까 그걸 갖다 쓰면 이에이비 약분되고 A제곱 더하기 B C제곱 이렇게 되고 더하기 비씨 더하기 여기도 C제곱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그러면은 C 없어지고 B 없어지고 보니까 이에이 제곱 더하기 비씨 이렇게 되네요. 그죠? 어, 딱 보면 이제 별로 안 그런 것 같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걸 이제 비교해서 식을 어떻게 써보냐면 A제곱은 이거 이렇게 없애서 오케이? 비씨를 넘겨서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비씨인가 를 보는 건데, 이게 여기가 이고 얘가 사인 A, 아니 코사인 A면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코사인 A가 이분의 일이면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코사인 A가 이분의 일 맞죠? 아, 그러니까 네, 이게 성립하는 식이네요. 그래서 니은도 맞네요. 음, 그렇군요. 네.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얘는 얘는 도대체 뭔 생각으로 이걸 써놨는지를 알기가 어렵죠? A 더하기 B, A 더하기 C 이렇게 했으니까. 네. 그러면 그냥 일단 통분해 봅시다. 그러면은 두 개 곱한 거 분해, 인수분해 된 형태로 놔둬봤자 아무 소용이 없을 것 같아서 그냥 이렇게 쓰겠습니다. 아이고. A, B, A, C, B, C 이렇게 곱하면은 A, C, C제곱, A, B, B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요걸 쓸 수가 있나 보다. 이게 아까 성립하는 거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b제곱 c제곱 대신에 네, a제곱 더하기 비씨를 갖다 쓸 수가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거 대신에 a제곱 더하기 비씨를 갖다 써보는 거죠. 그러면은 지금 이건 똑같으니까 여기만 똑같으면 되는데 똑같네요. 그죠? 어, 일이잖아. 아, 그럼 얘는 틀린 거구나. 삼분의 일이라고 나왔으니까. 마지막은 그냥 식으로 비교하는 문제였네요. 그런가 보지? 응. 자, 적절하게 뭐 딱 이 어떤 특정 상황, 게임각 육십 도 하나만 가지고 뭐 식을 좀 만들어서 공식을 이용하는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 거, 이거 사각형 넓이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네.
회로 공식 써볼까?
네.
네, 회로 공식 써봅시다. 둘레 절반만 구해봅시다. 둘레 절반은 루트 이 두 개니까 루트 이도 있을 테고, 이거 더해서 또 절반, 이건 네, 이분의 칠겠죠?
이분의 아.
<clears throat> 삼 점 오 라고 할까? 이렇게? 그럼 이제 그것의 차이만 갖다 쓰면 될 것 같아. 그러면은 이 두 개의 차이는 삼 점 오잖아, 그치?
삼 점 오, 삼 점 오, 삼 점
이렇게 차이는 루트 이 플러스 영 점 오,
이 플러스 루트 마이너스 마이너스.
루트 이 마이너스 영 점 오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럼 이걸 좀 예쁘게 써봅시다. 예쁘게 쓰는 게 가능하냐? 이분의 칠, 이분의 칠, 여기 합쳐공식 이 빼기 사분의 일 이렇게 된 거지, 그치? 맞죠? 네. 그럼 이분의 칠 곱하기 여기 이게 사분의 칠이냐? 그럼 이분의 루트 칠 되는 거지? 네, 사분의 칠 루트 칠. 응, 맞네요. 성공.